우리 저 원희룡 최고위원을 평가한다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원희룡 최고위원은 이제 진보 이력을 가진 보수정당의 정치인이시라서 양쪽을 모두 이해를 잘 하시는 것 같고, 어, 나름 매우 합리적인 이제 생각을 가진 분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런 분이 이제 당대표가 되거나 대통령 후보가 되면 한나라당이 참 많이 좋게 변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죠.
네, 아주 극찬을 해주셨는데 <laughs> 어, 원희룡 최고위원은 대개 이 백 분 토론에 출연하시는 토론자 여러분이 와이셔츠 넥타이에 정장 차림으로 나오시는데 보통 오늘 캐주얼 차림으로 나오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나요?
정치권이 하도 판에 박은 이 과거의 틀에 얽매여 있어가지고요.
네.
오늘 또 제 주변의 분들이 오늘은 좀 편안한 차림으로 가보자 해서 나름대로는 변화를 시도한 셈이죠.
네. 그 편안한 차림만큼이나 편안하게 활발한 토론 두 분 해주시길 바라고요. 어, 유시민 대표에 대한 평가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우리 유시민 그 대표께서는 어, 항소 이유서로 그 이 세상에 우리 같은 세대의 정신적인 리더라고 할 수가 있죠. 어, 그 이후에 체계적인 특히 유럽의 정치나 역사, 복지에 대해서 경제학자로서 깊이 있는 식견을 가지고 한국 사회의 대표적인 진보 노선의 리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현실 정치에서는 정치권이 뭐 속이 좁은 건지 아니면은 각박하고 어려운 그런 게 있는 건지 나름대로 좀 어려운 과정을 겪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요.
네.
어, 좀 더 귀하게 쓰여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현재 정권 그리고 정치권에 대해서 외면하는 민심 이반을 지금 이공사공 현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하루아침에 생긴 일은 아니겠지만 큰 원인은 어, 첫 번째로는 어, 민생 불안, 즉 생활이 어려운 것에 대해서 정치권, 특히 집권 여당이 제대로 그 사정을 알고 그것을 보살피는 정책을 펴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국민들의 눈으로 또 국민들의 소리를 존중하고 듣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려고 하는 태도, 그리고 어떤 선거 때에 이기기 위한 수단으로 인신 비방이라든지 색깔론이라든지, 그래서 현재의 젊은 세대들의 상식과 지식 수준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시대에 뒤떨어진 이런 행태에 대한 반감이 쌓이다 보니까 집중적으로는 지금 한나라당이 집중적인 포화, 포격을 당하면서 지금 망하느냐, 이 변화를 수용해서 살 길을 찾느냐, 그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네.
유시민 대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아니 원희룡 최고께서 이렇게 자기 성찰적인 말씀을 해주셔서 좋습니다. 근데 그것이 한나라당에만 국한된 것 같지는 않고요. 서울시장 선거에서 한나라당이 패배했지만 경선에서는 민주당 후보가 패배했고요. 그리고 다른 진보정당들은 뭐 후보도 예, 이제 이렇게 잘 선보이지도 못했고, 저희 국민참여당도 아예 후보를 안 냈습니다. 이것은 이제 현실 정치에서 작동하고 있는 모든 정당의 위기를 보여주는 것으로 저는 이해합니다. 이, 이 새로운 상황 앞에서 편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정당은 없다, 이렇게 보고요. 이 현상의 이 본, 본질이 무엇일까 이렇게 본다면 저는 이것을 어, 새로운 시민의 탄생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국민과 시민은 좀 다르거든요. 국민은 누구나 법적으로 그냥 대한민국 국적을 받으면 다 국민이지만, 시민은 헌법이 나에게 보장한 권리, 내가 이 사회에 대해서 져야 될 책무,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면서 자기 몫의 참여를 능동적으로 하는 사람이 시민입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이공사공 세대의 새로운 시민 세대가 등장하고 있는 것이고, 이런 시민들의, 자각한 시민들의 정당 참여, 정치 참여, 선거 참여가 이제 본격화되는 그런 서막 같은 것 아닌가. 이게 굉장히 정치하는 사람으로서는 근본적인 성찰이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냥 옛날에 있던 것 위에 새로운 것이 이렇게 올라서면서 마치 대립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그냥 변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마치 대립 양상으로 나타나게 된 것은 그동안 정치를 하던 기존의 정당과 정치인들이 이런 시대의 변화나 문명적 흐름 이런 것들의 능동적인 대응, 음, 적응을 못하고 일종의 문화적 지체 현상을 보인 데서 오는 충격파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견상 이것이 이렇게 자각한 시민과 그렇지 못한 국민 사이의 대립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은 아니고 한 어떤 일정한 단계에서 한국 사회가 더 높은 수준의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시적인 마찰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저도 지금 세대 간의 득표 성향이 아주 정반대로 갈리고 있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하지만 저는 그게 세대와 세대의 대립으로 바라보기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이번 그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의 결과를 보니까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출구조사 결과는 삼십 대가 한 칠십사 퍼센트, 그다음 이십 대, 사십 대가 한 육십칠, 팔 퍼센트 정도의 이제 범야권 후보에 대한 지지가 있었고요.
네.
근데 주목할 것은 오십 대에도 결국 한나라당과 범야권 후보의 표 차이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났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 과거의 어떤 연령에 따른 세대별로 무조건적으로 지지하고 반대하고 이것이 아니라 현재 국민들이 닥치고 있는 생활의 어려움, 그리고 대한민국의 앞으로 미래의 진로의 희망이 있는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딴 세상같이 돌아가는 이 부분을 국가 구조를 바로 바로 잡아주고 국민들의 소리를 제대로 듣고 정치에 반영시킬 그 진정한 정치 주체, 정치 세력을 국민들이 전 세대적으로 찾는 거죠.
네.
대신 젊은 세대는 자기의 경험과 자기가 현실에서 고려하는 요인이 아무래도 적으니까 좀 더 대폭의 변화를 어떻게 보면 무조, 무조건적으로 원하는 거고, 음. 나이가 들어가면 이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현실성도 따져보고 음. 야 그래봤자 별거 없더라 하면서 좀 더 신중한 이 차이지 어떤 한국 사회에 대한 근본적인 어, 변화의 희망을 바라고 있다는 것은 저는 정치권 공통의 숙제다 그렇게 봅니다.
네.
이제 그렇게 단순하게 예, 그 요구가 무엇인가를 이제 규정하기는 무척 어렵다고 봐요. 그 본인들도 표를 찍으면서 음, 저마다 좀 다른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런 흐름이 오늘 갑자기 생긴 것은 아니고, 음, 제가 이런 흐름을 느낀 것은 이천이 년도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노무현 후보의 등장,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 벌어졌던 후단협 파동, 그리고 이제 국민 후보 지키기, 이 무슨 서명운동, 그 뒤에 노사모를 중심으로 한 시민들의 후원, 그다음 자원봉사 참여, 이런 것들이 단초적인 형태로 그 당시에 나타났는데, 이제 그러한 음, 전조들을 이제 정치권이 잘 받아안지 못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정당을 통해서 한번 안착시켜 보려고 또 시도가 있었지만 다 좌절해 버렸고, 결국은 이천이 년 이후에 약 십 년의 세월 동안 이천이 년도에 첫 모습을 드러냈던 시민 정치 참여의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이 정치권에서 거부되면서 이제 불만이 누적되어 있다가, 그러니까 국가 운영을 똑바로 해라. 정당들은 싸울 만한 걸 가지고 싸워라. 그리고 자기들의 이익을 지키는 정치가 아니고 국민의 삶을 보살피는 정치를 해라. 예, 그리고 좀 깨끗해져라. 등등의 모든 우리 사회의 진로를 둘러싼 소망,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누적되어 있다가 이것이 이제 시민 후보를 기폭제로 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투사되면서 폭발 양상으로 나타난 것이고, 그래서 이건 총체적으로 우리 정치나 국가 운영의 구조적 위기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시간을 두고 과연 이 흐름이 구체적으로 사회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정치에 대해서 무엇을 요구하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더 면밀한 분석과 토론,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네.
어, 오늘도 그 어느 대학교 학생을 모셔다가 강의를 들었습니다.
대학생들을, 이십 대의 대학생들은 한나라당을 왜 싫어하는가?
음.
어, 제가 그 초청 강연 그 원고가 <laughs> 있어가지고 갖고 왔는데요.
네.
어, 핵심은 그런 거더라고요. 어, 우선 한나라당이 그 존재해야 되는 그 가치, 스스로 건강하고 합리적인 보수정당이라고 하고 대한민국의 안보, 산업발전, 자유민주주의 그런 것들을 자기네가 책임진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걸 증명해달라. 음. 왜냐? 대학생들의 눈에 비친 음, 한나라당은 특히 이명박 대통령 출범하면서 좌우 이념을 떠나서 실용적으로 경제적인 풍요를 이루겠나라고 해놓고는 어떤 정부의 인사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의 어떤 젊은이들의 목소리에 대한 억압이라든지 그다음 어떤 그 경제정책에서 거시경제가 좋다고 어, 세계경제와 수출만 얘기하면서 어려운 서민경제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돌아보려 하지 않는 이런 태도들 때문에 이제는 절망을 떠나서 행동으로 이제는 표로 표출할 수밖에 없다. 음. 과거에 화염병 던졌던 대신에 이제는 인증샷을 던진다. 기다려라. 이런 게 대학생들의 마음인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민주당이냐 또는 자기네들이 진보냐 그렇진 않다. 어, 어떤 전교조나 아니면 북한 공산주의 세력에 의해서 사주받는다고 너무 우리를 그렇게 무시하지 마라. 왜냐하면 우리는 어, 구글이니 위키피디아니 전 세계의 어떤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이 시대의 보편적이고 가장 사실에 근거한 정보들을 입수하고 그것도 실시간으로 입수하고 그것을 집단 지성에 의해 가지고 걸러내면서 현재의 인류 보편적인 상식이 무엇인가에 입각해서 한국 사회를 바라보고 자신들의 문제를 보고 있는 것인데 한나라당이 그런 대학생들의 문제를 자기의 문제로 바라봐주고 국민들 속에 들어와서 국민들의 눈으로 바라봐주기만 한다면 왜 한나라당을 지지를 못하겠냐. 근데 이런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을 것 같다.
음.
그러면서 입만 아픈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갔는데 저는 어떤 그 이 정부 출범 때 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 당시 이천이 년에 그렇게 열광했다가 그다음 실망하면서 냉소 그리고 대규모 기권에 의해서 이명박 정부 출범을 바라보면서 그때도 혹시 그래도 기대는 있었는데 왜냐하면 말하는 게 있었으니까. 하지만 그 공정사회라는 구호라든지 중도실용이라는 구호가 정반대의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면서 현재 이제는 투표로 응징하려는 이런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 한나라당 내에서 어떤 자기 성찰을 얘기하기 전에 저는 사실은 이렇게 상식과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국민들, 특히 젊은 세대들의 이야기를 몇 사람 것만 모아서 들어봐도 바로 문제의 답이 나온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들으면서 물론 이제 많이 공감이 됩니다. 되는데 이제 이명박 대통령의 통치 행태 또는 이제 이명박 정부의 어떤 무슨 공과 이런 문제로 그냥 한나라당에 투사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은 이제 대통령이 된 지 사 년밖에 안 되셨고 한나라당은 그 이전부터 쭉 존재해온 정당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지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정부에서 생긴 일을 넘어서는 어떤 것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나라당은 이명박 대통령이 있어도 있는 정당이고 없어도 있는 정당이에요. 이명박 대통령 임기 끝난 후에도 계속될 거라고요. 당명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 그 정당의 본질은 변치 않고 갈 거라고요. 그러면 적어도 이명박 정부, 이명박 대통령의 인격, 통치 행태, 그 정책의 내용 이런 것과 관계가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한나라당 고유의 어떤 문제가 좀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 말씀을 그 받아서 그 생각을 해보면요.
예.
역시 아까 그 강의에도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언급들이 나옵니다. 뭐냐면 한나라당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는 과거 역사 속에서 보면 안보 국가입니다. 김일성에 맞서서 자유 대한을 지킨 그 안보와 그다음 아무것도 없던 그 전쟁의 폐허 위에서 산업 발전을 이루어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산업 발전의 주역으로서의 산업 발전 국가 모델이라는 그 국가관이 있는 겁니다. 우리 유시민 대표께서 사실 국가란 무엇인가에서 탁월하게 여러 가지를 짚으셨습니다마는 이제 요구되는 것은 민주주의로 나아가서 낮은 단계에서부터 차츰차츰 양극화를 해소할 수 있는 복지국가로 가는 국가의 기능에서 민주주의라는 것과 복지라는 문제에 대해서 한나라당이 과연 어떠한 진정성이 있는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색깔론 내지는 어떤 이념 공세를 떠나가지고 거기에 내용과 비전을 가지고 정정당당하게 경쟁해서 젊은 세대들의 선택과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점에서 어떻게 보면 정당의 울타리라는 것은 민심을 담되 그게 임기 동안에는 안정적이고 체계적이라고 체계적으로 가라고 해서 정당이라는 틀을 헌법상 만들어준 건데, 지금 특히 한나라당의 경우에는 이 정당의 틀이라는 것이 어떤 지역주의 또는 과거에 그 반공 일변도로 갔을 때의 어떤 그 색깔론, 그다음 그 성장 일변도의 산업국가 모델에서의 어떤 그 상류층 내지는 성장 어, 지상주의 이런 것들에서 한 단계 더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어떤 성장의 지체 현상이라 그럴까요? 그러면서 이걸 자꾸 합리화한단 말이죠. 정당의 기득권, 정치인의 기득권. 그러면서 결국 어, 시대의 흐름 속에서 국민들이 요구하는 시대적인 요청, 여기에 대해서 수용하고 그에 따른 자기 진화 발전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 성장 지체 또는 거기서 머무르는 구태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 이런 점에서 지금 어떤 물갈이나 어떤 인물 교체를 얘기합니다마는 사실은 정치의 틀 자체의 교체를 국민들이 요구하는 흐름에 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원희룡 최고께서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국가 속에는 여러 성격이 다 있죠. 안보국가 성격도 있기 마련이고 또 발전국가로서의 성격도 있어야 되죠. 발전을 못 시키면 유지가 잘 안 되거든요. 이제 그 위에다가 이제 민주국가 성격도 또 있어야 되고 또 현대 문명국가는 동시에 이제 시민들을 여러 가지 사회적 위험에서 보호해주는 복지국가 기능을 또 갖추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기능이 국가 안에 다 있죠. 문명국가에는. 이제 한나라당은 좀 안타깝게도 첫 번째와 두 번째, 안보국가와 발전국가를 지키는 것은 저는 뭐 합리적이라고 봐요. 모든 민주주의 국가의 보수당들이 다 이 두 가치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민주국가라는 가치, 또 복지국가라는 지향에 대해서 지나치게 한나라당이 이데올로기적으로 편협한 태도를 보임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속에 일정한 분노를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주의도 제대로 탄압도 못하면서 뭐 무슨 미네르바 잡아가고 뭐 에스엔에스 규제한다 그러고 할 수도 없어요, 지금. 근데 자꾸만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함으로써 스스로 자기 살을 깎아먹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도 살아남는 것은 불행하게도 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을 한나라당이 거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잘 안 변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는데 별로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 변하는 건 괜찮은데 그게 국민에게 폐가 되는 상황까지 지금 왔다는 게 문제라고 보고요. 그럼 왜 야당은 집권 못하냐 이렇게 물으면 이번 박원순 서울시장 선거 과정에서 패배한 것이 한나라당만은 아닙니다. 다른 모든 야당이 다
네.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면 민주당은 젊은 유권자들의 경선 투표 참여 운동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임했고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민주당은 발전국가, 안보국가를 인정하는 정당이지만 강조점은 민주정, 민주국가와 복지국가 쪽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 정당이란 말이죠. 이것도 모든 민주주의 선진국에서 다 이렇습니다. 진보개혁 정당들은 그걸 강조하거든요. 이걸 부정하지 않지만. 근데 민주당은 끊임없이 안보국가, 발전국가를 부정해왔다는 오해를 받거나 또는 그런 비난을 받아왔죠. 뭐 참여정부 때도 마찬가지고 국민의 정부 때도 그렇고요. 굉장히 억울하게 저는 이제 당한 거라고 보고요. 더더군다나 인구가 적은 지역을 기반을 하고 있는 것이 큰 불행이죠. 민주당에게는.
네.
이제 이, 이런 핸디캡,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문명적 변화를 안고 가는 젊은 세대를 적극적으로 껴안아야 되는데 민주당 역시도 직업 정치인 중심의 정당이거든요. 음. 거기 당원들을 자발적으로 잘 참여하지 않을 뿐더러 당원들에게 아무 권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원봉사 문화도 없고요. 선거 때 표는 찍어주지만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새로운 흐름을 받아들이는데 둔감해져서 위기를 맞은 거라고 보고요. 다른 야당들, 작은 진보 정당들이 있습니다. 민주노동당, 진보신당, 국민참여당, 이런 창조한국당 이런 당들이 있죠. 이 당들은 지향은 좋은데 나름대로 다. 문제는 국민들이 정당을 지지할 때 정책 지향만 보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런 지향을 실현할 세력이 있느냐. 또 그 세력을 대표해서 그런 정책을 실행에 옮길 사람이 있느냐. 이걸 다 함께 봅니다.
네.
그러니까 좋은 정책 내놨는데 국민이 지지 안 해주시니까 원통하고 억울한 면이 있지만 국민들의 정치인이나 정당에 대한 지지는 진보 정당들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국민들이 내가 바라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해주지 않는다고요. 그걸 인정을 해서 어떻게든 정책을 중심으로 하되 세력을 더 키우고 그리고 사람을 길러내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사랑받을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소수 정당이다 보니까 이제 차별성을 드러내야 되고 뚜렷한 자기 주장을 내세우다 보니까 국민들에게서 고립돼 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서 예, 야권도 이제 이 말 신임을 못 받아서 결국 시민 후보가 모든 정당을 누르고 서울시장이 돼버리는 사태.
네. 네. 여기에 대해서요.
예, 보수와 진보가 통합하는 건 불가능하죠.
통합이 아니고 그,
보수와 진보가 통합이 되면 단색으로 사회가 변하기 때문에 그것은 건전한 발전이 있을 수가 공존을 해야 됩니다.
공존이죠.
네, 저는 이제 공존을 의미한 거고.
이제 공존하는 기본 원칙은 화이부동의 원칙이죠.
음.
서로 다르지만 화합해서 살아가는 것. 경쟁도 하고 대립도 있지만 그러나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는데 핵심이 있는 거죠. 이 외국도 민주주의 선진국도 상대를 말살해야 될 적으로 보는 데에서 공존하면서 경쟁해야 될 그런 경쟁자로 이렇게 바뀌는 데까지 많은 세월이 걸렸습니다. 우리도 그런 문화가 아직 부족하죠. 근데 주로 이것은 예, 안타깝게도 한나라 보수당인 한나라당 쪽에서 야권을 뭐 좌빨이다, 뭐 종북이다 이렇게 해서 말살의 대상으로 보는 경향이 강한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해서 과거 권위주의 시대의 역사적 경험까지 덧붙여져서 이 진보 진영 쪽에서는 그에 대한 안티, 반발로 한나라당이 박멸 대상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공격 이런 것들이 음. 오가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해서 먼저 저는 과거에 상대를 말살하려고 하려고 여러 차례 실제로 했던 보수정당 쪽에서 이 문제를 먼저 풀어주면 국가보안법 같은 거 좀 폐지하고 말이죠.
폭력으로 자기의 견해를 강요하지만 않는다면 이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민주국가에서는 어떤 주장도 다 용납돼야 된다는 게 십구 세기에 이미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에 보면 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아직 십구 세기 수준도 못 벗어나고 있다는 것은 좀 사실 좀, 좀 창피한 일이거든요. 그거부터 좀 풀어주시면 그러면 공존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어, 유시민 대표는 공존의 키워드가 집권 여당에서 먼저 좀 풀 걸 네. 풀어라, 이게 요구인데 원희룡 최고위원 어떻게 답변하십니까?
어, 저는 이 보수와 진보, 이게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근데 지금, 지금 우리 오늘, 오늘날의 보수와 진보가 서 있는 세계사를 통해서 검증된 인류 보편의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근대적인 자유주의와 어떤 민주국가의 기본 질서, 이런 것들이 일단 공통점이라고 봅니다.
네.
그런 점에서는 상대에 대한 인정과 관용, 그것의 바탕이 되는 자유의 공간, 이게 출발점이고요. 이 위에서 저는 더 나아가서 아까 뭐 보안법 같은 각론적인 문제는 또 들어가면 또 토론이 길어지니까 이걸 조금 제쳐놓고 지금 어떤 그 복지국가라는 화두가 또 제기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유럽의 경우에는 좌파 우파 어떤 그 연합들이 성장연합, 분배연합 이렇게 서로 엇갈리면서 집권하는데 일단 국민들의 생활로 이게 흡수가 돼서 사회의 인프라가 된 상대방의 성과에 대해서는 수용하고 갑니다. 이건 보수도 그렇고 진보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보수가 강조하는 어떤 현실에서의 검증된 어떤 성과 또는 책임 능력, 안정감 등등에 대해서는 진보가 인정을 하는 거고요. 또 진보가 이룬 어떤 그 분배, 어떤 그 소수에 대한 어떤 권리의 확산 이런 부분들에서 또 보수가 인정을 해야죠. 그러면서 서로가 공통점을 쌓아나가면서 미래를 향한 국민의 선택에 대해서는 발전적인 경쟁이 돼야 되겠다. 그러려면요, 서로 상대편을 규정지어가지고 상대편이 백 명이 있는데 그중에 예를 들어서 깡패가 두 명 있다고 해서 저 깡패 집단이라고 불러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 내용을 가지고, 내용을 가지고 그 국민들의 선택을 받겠다 하는 음.
네.
컨텐츠 경쟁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원희룡 최고위원님은 한나라당 보고 뭐 강부자당이라든가 무슨 병역기피당이라든가 무슨 성희롱당이라든가 이렇게 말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진보 진영에서 그런 수사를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성찰을 요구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적어도 일반 시민들이라면 모를까, 이제 같이 정치하는 사람들끼리는 들을 만한, 경청할 만한 말씀이라고 생각하고요. 동시에 또 한나라당 쪽에서는 무슨 종북주의 당이라든가 무슨 좌빨당이라든가 이런
네.
뭐 종, 종친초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거를 좀, 예, 이런 거를 좀, 예, 좀 자제해 주시고, 예, 일단 그것만 해도, 그런 것만 없어도 좀 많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건 인격의 문제고 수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반성은 먼저 하는 게 낫죠.
예.
예, 저는 이제 열정은 좀 지나쳤던 것 같고요.
예.
책임의식은 매우 부족했던 것 같고요.
네.
균형 감각은 다소 좀 모자랐었다.
어.
스스로 그렇게 평가하고 그 결과가 예, 오늘날 이렇게 국회의원도 못 되고 아주 존재감 없는 원외정당의 대표로 돼 있는 이 현실이 제가 했던 예, 그런 정치에 대한 국민의 평가의 결과 아닐까 이렇게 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아주 세 가지 모두 다 철저한 반성을 해주셨는데 원희룡 최고위원은 어떻습니까?
네, 열정은 강하지만 뜨거워졌다 식어졌다를 반복할 때가 많은 것 같고요. 왜냐하면 내적인 좌절과 상처가 많고 그만큼 자의식이 있다는 얘기겠죠. 다음 책임은 남들에게 대해서 들이대는 비판의 잣대에 대한 책임 기준에 비춰서는 제 자신이 실제로 책임졌던 부분은 부족할 것이고, 그게 아마 제가 아직도 만약에 세력이 없고 외롭다면 그런 점들이 아마 원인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균형 감각은 제가 보수 진보를 다 그 가급적 들어가서 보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보려고 하는데, 이게 또 단점으로는 어떤 때는 좀 너무 너그럽게 타협하는 경향도 가끔씩 나타나는 거고, 그게 아마 국민들이 보실 때는 난데없이 좀, 어, <laughs> 좀 타협적인 행동을 하는 이런 걸로 보여줄 수 있는데, 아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제 어떤 내용과 진정성으로 이걸 잡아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보수와 진보의 어, 대표적 논객이고 또 현재, 현재 정치를 하시는 두 분께 제가 이 질문을 드린 것은 혹시 이 토론을 보시는 다른 정치인들께서도 이 세 가지 덕목과 자질에 관해서 스스로를 좀 겸허히 돌아보고 한국 정치를 그리고 이 사회 통합을 가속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 질문을 드렸습니다. 오늘 백분 토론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저는 두 분의 대화를 쭉 지켜보면서 어, 종전에 여야 정치가 갈등하던 모습보다는 건설적인 미래를 조금씩 엿보이게 해주셨다는 점에서 어, 미래 가능성을 찾아봤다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